자, 우선 제가 지금 시즌부터 벵에돔 이제 본 시즌까지, 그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해서 잡아본 방법. 자, 안녕하십니까, 갯바위 콜롬버스입니다. 자, 오늘도 벵에돔 낚시를 나왔는데 지금 날도 안 좋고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해서 좀 쉬고 있습니다. 쉬는 동안 이제 댓글도 보고 했는데, 이번에 이제 벵에돔 시즌이 시작되면서 벵에돔 낚시 입문하시는 분들 좀 많은 것 같아서 입문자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내용들 한번 만들어 보려고 또 한켠에 낚시 자리는 저 뒤편인데 여기 자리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이제 인싸 채비를 올리고 이제 낚시 영상에는 저부력 반유동, 저부력 반유동으로 이제 낚시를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, 거기에도 이제 입문자 분들이나 이제 초보분들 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. 거기에 이제 답은 다 해드렸는데, 좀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그 댓글 다신 분들보다 더 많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봅니다. 자, 우선 제가 지금 시즌부터 벵에돔 이제 본 시즌까지 제일 즐겨 사용하는 채비는 일단 인싼 채비입니다. 제 유튜브 채널에도 올려놨고, 제가 벵에돔 낚시하면서 제일 편하게 했던 그런 채비고, 제일 활용하기 좋은 채비도 이제 인싸 채비였습니다. 오늘은 반유동 채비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뭐 정답은 아니고 이제 충분히 참고하셔 가지고 응용하실 수 있는 거니까 저부력 반유동 채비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저부력 반유동 채비의 준비물, 우선은 찌는 있어야 되고 제로찌면 됩니다. 제로찌. 또 어떤 댓글에 이제 뭐 제로찌를 써야 되니 뭐 G2찌를 써야 되니 하는데, 일단은 제 기준에서는 저는 이제 제로찌를 씁니다. 제로찌. 이 제로찌가 0호라 돼 있지만 G3, G2까지 여부력이 있는 찌들이 꽤 많습니다. G2까지 여부력이 있기 때문에 찌는 제로찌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채비. 채비는 여타 반유동 채비랑 똑같습니다. 이제 매듭이 들어가고 반원구슬 아니면 그냥 구슬이 들어가고 찌가 들어가고, 그 밑에는 이제 조수고무나 뭐 직결이나, 그 밑에는 벵에돔 채비랑 똑같습니다. 똑같고, 목줄에 이제 G2부터 G3, G5, G7 이런 좀 저부력, 부력이 적게 나가는 뽕돌을 하나 채워서 완전 벵에돔 제로 채비보다는 조금 빨리 내려가고, 그렇다고 너무 빠르게 내리면 또 그 수심층, 벵에돔들이 노는 그 수심층을 또 탐색을 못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최대 부력이 한 G2 정도가 제일 유리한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선장님들이 벵에돔 포인트라고 이제 딱 내려주시는 그런 포인트들이 수심이 아무리 깊어봐야 한 8m, 8m 이내권을 내려주실 건데, 그 8m 이내권은 이제 목줄 길이 포함해서 G2찌 정도, 이제 max로 G2찌 정도면 8m는 충분히 공략할 수 있지 않나 봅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저부력 반유동 채비 어떨 때 쓰면 가장 좋게 가장 잘 쓸 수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저부력 반유동 채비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불 때, 이제 너무 많이 불면 이제 낚시를 안 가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. 그런데 이제 바람 포인트에 내렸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쳐서 채비, 제로찌 채비, 목줄에 아무것도 없는 그냥 바늘 무게로만 내리는 그런 채비로는 좀 힘들 것 같다 할 때 이제 뽕돌을 물려서 저부력 반유동 채비로 바꿔 가지고 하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. 이때 이제 입문자분들이나 이제 초보분들은 매듭을 안 해 놓으시면 이 채비가 너무 빨리 내려서 너무 많이 내려가서 목줄이 바닥에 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벵에돔 같은 경우에는 아예 바닥에 있는 미끼는 잘 먹지 않기 때문에 띄워 주셔야 되는데, 그 띄울 때 요 바닥에서 조금 띄워 줄 때 그 역할을 이제 매듭이 하는 겁니다. 이제 매듭이 있으니까 이제 입문자분들 보실 때는 캐스팅을 하시고 이제 목줄이랑 원줄을 한번 펴주시고 그때부터는 매듭만 보시면 됩니다. 매듭. 그 매듭이 점점 찌 쪽으로 빨려 들어갈 건데, 낚싯대를 살짝 드셔 가지고 이 매듭이 어느 정도에 왔다, 저 정도 간다, 이제 찌에 닿았다, 이렇게 채비 운용을 하시면 그냥 벵에돔 제로찌 채비, 매듭이 없는 제로찌 채비보다는 조금 더 이제 초보 때는 이게 내 채비가 대충 어디로 내려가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매듭이 있으면 훨씬 내 채비가 어느 지점에 내려가고, 아, 지금 몇 미터쯤 내려가고 있구나, 이걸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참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본 시즌에 가면 이제 벵에돔이 막 피고할 때 조금 벵에돔을 잡다가 뭐 인싸 채비에서 목줄찌 끼워 가지고 막 잡다가 조금 큰 씨알, 난 좀 큰 씨알을 잡고 싶다 할 때, 큰 씨알은 이제 잔씨알 밑에 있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저부력 반유동 채비가 잘 먹힙니다. 아무래도 중층 이하, 중층쯤에 큰 씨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큰 씨알 잡을 때도 저부력 반유동 채비가 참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장점이 있으면 이제 또 단점이 있겠죠. 단점은 매듭을 우선 포인트에 도착해서 수심을 재보고 그 수심층에서 약 한 1m 띄우고, 저 같은 경우는 1m 정도 띄워보고 시작을 합니다. 그런데 그 수심층에 아무것도 안 물 때가 있습니다. 무슨 어종이 물면 그 어종에 따라서 수심을 이제 바꿔 가지고 또 그 수심층에 어떤 어종이 무는지 그거를 보고 수심 매듭을 줄였다 넣었다 할 수 있는데, 그 뭐라도 무는 그 수심층 찾기가 많이 귀찮습니다. 처음에 이제 바닥에서 1m 뛰어 가지고 매듭을 해놨는데 캐스팅을 하고 아무것도 안 물 때, 그러면 찌 매듭을 1m나 50cm씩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그 수심층을 일단 찾아야 됩니다. 일단 그 찾는 그 과정이 많이 귀찮습니다. 낚시가 귀찮으면 안 되고 벵에돔 낚시가 부지런해야 된다 하는데, 일단은 이 귀찮음이 제 생각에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저부력 낚시를 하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나 이렇게 하면 좀 더 대상어를 만나기가 좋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캐스팅을 하고 이제 원줄이 찌 쪽으로 빨려 나가면서 이제 매듭도 이제 찌 머리 쪽으로 갈 건데, 그 가는 도중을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캐스팅을 하시고 이제 매듭이 찌 쪽으로 딱 갈 때 낚싯대를 한번 싹 들어서 내 매듭 위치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 주시는 겁니다. 만약에 이 매듭이 찌 머리 위에 닿기 전에 찌가 깜빡였거나 찌가 들어간다 그러면 대상어가 조금 상층에 있는 겁니다. 만약에 7m의 매듭을 줬을 때 내가 낚싯대를 들어 가지고 매듭 위치가 여기 원줄에 아직 있고 찌에 안 닿았는데 찌가 들어간다 그럴 때는 그 찌 머리부터 매듭까지 이 길이만큼 수심을 줄여 주시면 됩니다. 수심을 줄여 주시고 다시 캐스팅을 해서 이 매듭이 찌머리에 닿았을 때 얼마 안 있다가 입질이 들어온다. 근데 그 어종이 뭐 용치 놀래기다. 그러면 수심을 더 줄여 주시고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하시는 겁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이 이제 입문자분들이나 낚시 이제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캐스팅을 하고 줄을 많이 풀어 버립니다. 뒷줄을. 이게 아무래도 가벼운 채비다 보니까 줄이 막 이렇게 바다에 남용돼 있으면 채비 내림이 더딥니다. 이 남용된 줄 때문에 채비가 안 내려갈 수도 있고, 그래서 항상 줄을 들면서 남은 줄이 있을 겁니다. 그거는 살짝 감아 가지고 다시 일자로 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바다가 항상 뭐 바람이 아예 없는 뭐 그런 날은 없기 때문에 아예 일자는 힘듭니다. 약간만 약간만 남용될 수 있게 원줄을 추려주는 겁니다. 원줄을 추려주고 조금 또 채비를 점점 내려보다가 다시 낚싯대를 살짝 들어서 매듭 위치를 한번 확인하시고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시면 아무래도 매듭이 없는 전유동 벵에돔, 그냥 벵에돔 전유동 낚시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바람이 좀 죽은 것 같은데 직접 가가지고 한번 좀 이해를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아직까지는 바람이 많이 부네요. <laughs> 일단 캐스팅은 이제 유튜브 보시면 캐스팅 하는 방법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캐스팅은 뭐 자기가 이제 손에 있고 편한 방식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캐스팅을 하시고 이렇게 스풀을 잡아서 살짝 당겨 주십니다. 당겨 주시면 채비가 일자로 펴집니다. 일자로 펴지고 이때부터 이렇게 남용된 줄을 살짝 감아 주십니다. 감아주면 완전 일자는 될 수가 없습니다. 바다에서 바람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채비가 잘 내려갈 수 있게 원줄을 이렇게 펴주시고, 이 다음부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낚싯대를 살짝 들어서 매듭 위치를 한번 봐주시는 겁니다. 지금 이 채비는 약 한 5m권의 매듭이 있습니다. 매듭이 있고 이렇게 살 들어주시면 매듭이 아직 찌에 안 닿은 게 보입니다. 그리고 어차피 매듭을 보려고 낚싯대를 들었으니까 든 김에 이렇게 날리고 있는 줄을 다시 채비가 잘 내려갈 수 있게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채비 내림이 훨씬 수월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 제가 낚시를 할 때는 이제 찌에 캐스팅을 하고 찌에 이제 매듭이 닿았을 때 조금 기다려 보다가 어신이 없다, 분명히 이제 수심층은 찾은 것 같은데 어신이 없다 할 때는 이제 매듭을 한 1m 정도 뽑습니다. 1m 정도 뽑으면 다시 이제 원줄에 매듭이 보입니다. 그리고 다시 놓고, 그럼 매듭이 다시 들어가겠죠. 그러면 이제 홍게비 같은 경우에는 뭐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올라왔다 살 내려갑니다. 저는 그 타이밍에 이제 밑밥을 한번 더 줍니다.
대부분 이제 벵에돔 낚시 하실 때는 채비가 딱 내려가면 채비를 회수해야 된다 하는데, 이 반유동 같은 경우에는 그 수심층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그 수심층에 미끼를 좀 갖다 놓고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겁니다. 이 찌한테 어신을 받으라고. 그래서 한 두 번 정도는 했던 그 채비 운용을 한 번 더 하는 편입니다. 근데 부지런하신 분들은 그냥 한 번만 딱 하시고 찌에 매듭 닫고 조금 기다렸다 어신이 없다 그러면 이제 채비 회수 하셔 가지고 다시 미끼 싱싱한 거 끼워 가지고 다시 하시면 되는데, 저는 두 번 정도 합니다. 자, 이 정도 설명해 드리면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참고하셔 가지고 뭐 자기가 이제 맞는 채비, 자기한테 맞는 채비, 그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해서 잡아본 방법, 그 방법으로 이제 낚시를 하시면서 점점 업그레이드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제 방법 공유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